올겨울도 어김없이 올 것 같습니다. 이 동장군이 들이닥치기 시작을 하면서 그냥 온몸이 으슬으슬 떨리기 시작하는데 특히나 욕실 한번 들어갈라 치면은 걱정부터 앞선다 그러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음.
그럴 때 만나보실 대동 해모로의 발열 난방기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네네. 네, 욕실에 딱 들어가는 순간 왠지 공기부터 다르죠.
네.
좀 싸늘하고 서늘하고. 하지만 우리가 몇 번이고 하루에도 욕실을 들락날락합니다. 자, 따뜻하게 만들어 드릴게요.
네.
이 시간 그야말로 순간 발열이 되는 따뜻함 대동해모로 브랜드로 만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발열 난방기 요 욕실에 딱 설치를 해주시면은요, 순간적으로 온기를 받아들일 수 있을 텐데, 3구의 제품을 보고 계시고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집은 욕실이 좀 작아 하시는 분들은 2구 선택하셔도 괜찮아요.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2구와 함께 요 위쪽으로 온풍 따뜻한 바람이 나오는 2구 플러스 온풍까지 이 시간 세 가지 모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아하. 자, 그 세 가지 모델을 W쇼핑 오시면 또 기분 좋은 조건에 또 만나보실 수가 있지요. 자동 주문 전화 연결하셔서 할인 받으시고요. 행사카드 청구 할인 혜택까지 함께 받아보시면 3구가 93,100원, 2구는 74,100원, 2구와 온풍이 함께 나오는 모델도 15만 100원.
네. 예, 예.
이것도 무이자 5개월로 나눠낼 수 있는 거지요.
맞습니다.
네.
부담 적게 만나시되 겨울만큼은 따뜻하게 만들어 드릴 거고요.
네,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네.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버튼이 다 마련이 되어 있어서 요거 딸깍 하는 순간 지금 들어오죠.
어머! 네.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딸깍 하는 순간 온기가 싹 느껴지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요거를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대로 요 각자 다 조절이 가능하니까 내가 켜고 싶은 부분만 켜서 활용하실 수도 있고 요런 것들도 장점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예.
개별적으로, 자, 혹은 전체적으로, 자, 그 순간 따뜻함은 이루 말할 수가 없고요.
네.
보통 이제 벽면에 설치하는 터라, 아이고, 무게 많이 나가면, 아니요. 저도 놀랬거든요. 1.8kg.
3구 기준으로.
이거 가볍습니다.
예.
그러니까 혹여라도 떨어질 걱정 아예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런 걱정 조금 내려놓으셔도 좋겠고, 또 하나, 욕실은 물과 함께 있는 공간이니까 요 습기에 강해야 된다는 생각 드시죠?
예, 예. 네.
생활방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막 수증기가 막 올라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대동해모로의 발열 난방기는 나는 내 갈 길 가겠다 그러면서 온기를 싹 전달하는 거 보고 계시죠?
네. 네네.
그러니까 이 정도니까 우리 집에 원하시면 그냥 설치하시라는 얘기예요.
네. 네.
예.
맞습니다. 아마 이제 정말 겨울철에 고객님 이런 제품 구입하실 때 비슷한 제품 많이 있잖아요.
네. 네.
생활방수는 되는지 개별 난방 되는지 그걸 꼭 따져보셔야 돼요.
그건 따져보시고. 예, 맞아요, 맞아요.
예.
자, 설치하는 방법 좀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것도 이제 불편하면은 여러분들께서 아이고 선택하시기 쉽지 않으실 텐데 정말 간편하게 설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릴게요.
아. 네.
저희도 이제 이런 브라켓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걸 이용하셔서 보다 더 단단하게 피스를 활용하셔가지고 설치를 하셔도 되는데 사실은 욕실은 타일로 되어 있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요거 깨질세라 쉽게 장착 못 하시는 경우가 분명히 있었어요.
네. 예, 예. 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거 매직 후크를 드립니다.
예. 네.
뒤쪽에 필름지만 딱 대세요. 원하는 곳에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는데 무게를 10kg까지 견뎌내는 하중 테스트 받았으니까 안심하시고 설치하시면 돼요.
네. 어허. 그럼 요렇게만 딱 해주시면은요, 위치만 싹 맞추셔가지고 이렇게 이제 딱 걸어만 주시면 이걸로 설치 끝난 거예요.
예. 네. 어머! 설치 끝?
그렇게 하셔가지고 그냥 켜고 싶으실 때 이렇게 켜서 활용을 하시면 되는 거니까 얼마나 간편해요.
아우, 따뜻. 예, 예. 와.
예.
지금 고객님 정말 따뜻함이. 자, 켜는 순간 그야말로 냉골 같았던 욕실이 따뜻해지는 거예요.
네.
예, 예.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앞서서도 계속해서 강조드리고 있습니다. 욕실에는 물이 같이 존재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런 전기 제품도 보실 때 생활 방수를 꼭 보셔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 램프 하나하나마다 이렇게 링 처리를 해드려서 1차적으로 막아드릴 거고요.
네. 네.
또 하나 2차 커버를 이렇게 씌워놨기 때문에 보다 더 습기에 강할 수 있도록 IPX7등급, IPX7 등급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보시는 바대로 이렇게 이제 훈기, 그러니까 수증기가 막 올라오더라도 큰 부담 없이 활용을 해보실 수 있는 거고요.
네. 와우. 네네. 어? 네. 네.
또 하나 이제 샤워를 하다 보면 내 몸에만 물을 뿌리는 것이 아니라 막 하다 보면은 이렇게 튈 수도 있단 말이에요.
네네. 맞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IPX7 등급이니까 그냥 조금 더 안심하시고 활용을 해보실 수 있는 거지요.
<laughs> 네. 네.
예.
지금 뭐 물이 똑똑똑 떨어지고 있습니다.
네.
자, 안전해야겠죠. 자, 그래서 저희 다시 한번 좀 강조해 드릴게요.
그럼요. 네.
IPX 7등급의 생활방수 물론입니다.
네.
LG화학의 원료가 사용됐고요. 자, 지금 AS는 무려 구매일로부터 2년 동안 여기에 국내 생산 Made in Korea 제품으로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십니까? 사실 이런 제품 욕실에 장착하시는 것도 좋고, 이제 동파의 우려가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네. 네.
뭐 세탁실이라거나 그런 데 활용하셔도 참 괜찮으실 거예요.
네.
놓치지 마시고요. W 쇼핑에서 자동 주문 전화로 보다 더 알뜰한 쇼핑 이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빠르고 따뜻한 일명 1초 발열난방기 만나보시죠. 대동 해모로와 함께하는 순간 다목적 발열난방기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집 안심 난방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 여기에 LG화학 원료가 사용됐고요. 요 등급 꼭 체크해 보셔야 됩니다. IPX 7등급의 생활 방수까지 체크해 보시죠.
복사열 방식으로 효율적인 쾌속 난방이 가능합니다. 우수한 내구성을 자랑하고요. 2구와 온풍이 함께 나오는 모델은 따뜻한 바람까지 기대해 보셔도 좋겠습니다.
네, 매직후크로 보다 더 간편하게 설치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10kg 하중 테스트 완료받았거든요. 편리하게 설치하시고요. 자, 램프 개별 스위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불필요한 전력 소모마저도 체크해 보시죠.
원하시는 모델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동주문전화 1번은 3구, 자동주문전화 2번은 2구, 그리고 자동주문전화 3번은 2구와 온풍을 함께 누려볼 수 있는 모델입니다.
네, 대동해모로 순간 다목적 발열 난방기입니다. 자, 이 시간 3구와 자, 2구, 2구 플러스 온풍에 대한 세 가지 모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동주문 전화 1,000원, 행사가도 5% 청구 할인 다 드릴게요. 자, 3구는 한 달에 18,620원. 자, 2구는 한 달에 14,820원이면 가능하고요. 2구 플러스 온풍이 되는 모델도 한 달에 30,020원으로 알뜰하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엄마는 왜 나 이렇게 말했어? 내 삶을 피곤하게 하는지. 난 너무 예뻐요. 난 너무 매력있어. 난 너무 멋져. 난 너무 예뻐요. 난 너무 매력.
저도 왕년에는요, 아무리 추운 겨울이라고 할지라도 욕실 당당하게 들어갔었는데 이제 해가 가면 갈수록 그 욕실에 발을 내딛는 그 순간이 너무 싫어.
네. 오. <laughs> 네. 너무 차갑죠?
예.
정말 온몸에 그냥 소동이 그냥 쫙 도는 그런 느낌.
예.
특히나 아침에 일어나서 들어갈 때도 너무 서늘하지만 밤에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하루 일과 마치고 샤워를 하는 그 순간도 사람이 춥다 보니까 움츠러들게 되고 잘 안 들어가게 되더라고요.
네. 아니, 그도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욕실이란 그 공간 자체가 외벽하고 맞닿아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 한기를 바로 느끼는 그 공간이거든요.
예, 예. 네.
바로 그곳에 대동해모로의 발열 난방기를 딱 설치를 해두시면 일명 1초 난방기예요.
네. 네, 네. 1초 만에.
그냥 버튼만 딱 넣으시면 온기를 그대로 느끼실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야말로 훈훈합니다.
예.
추웠던 욕실 자체가 그냥 따뜻한 느낌으로 공기를 에워싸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마음 놓고 이 안에서 이것저것 샤워도 하시고 아침에 세안도 하시고 볼일도 보시고 다 하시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서 IPX 7등급의 생활 방수를 자랑하는 제품이니까 샤워기를 활용하시면서 물 튈세라 그냥 조심조심 이러지 마시고요.
네. 네. 네.
편안하게 그렇게 활용을 한번 해보셔도 좋겠고, 그리고 이제 저희가 매직후크를 드리면서 설치도 간편하게 바꿔드렸어요.
네. 맞습니다. 이 매직후크가요.
네.
정말 10kg 무게를 견뎌내는 하중 테스트 받았거든요.
네.
요거 그냥 벽에다 매직후크 딱 붙이고 설치하시면 되는데 요거 정말 설치도 너무 쉬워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믿을 수 있는 국내 생산의 제품 대동해모로의 발열 난방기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예.
기왕이면 자동주문 전화 들어오시고요. 행사카드 청구 할인 혜택까지 함께 누려가시면서 알뜰한 조건에 선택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첫눈이 가장 먼저 내리던 내 마음 작은 한켠에 나를 부르던 나를 잡았던 그날 부드럽던 입술. 눈이 내리면 흰 눈이 내리면 그림 같은 네가 흩날리고 유난히도 많이 외롭던 얼어붙었던 맘의 별이.
화장실 갈 때마다 따뜻해서 너무 좋아요.
뜨끈뜨끈해요?
해모로 제품이 고장도 잘 안 나고 AS도 확실합니다.
I remember very first time in love. I remember, I remember. 너도 같은 기분일까? So I'm in love.
예전에는 참 추위에 둔감했었는데 한 해 한 해 가다 보니까 야, 그거 못 참겠더라고요. 예.
신기하죠? 저도 어렸을 땐 정말 고객님 한겨울에도 나가서 뛰어놀고 막 그랬었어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laughs>
눈싸움도 하고. 근데 정말 추위도 잘 타고 특히 우리 집에서 따뜻해야 할 그 공간에서 특히 욕실만 들어가잖아.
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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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냥 어깨가 그냥 저절로 움츠러들어요. 예, 예.
욕실에 그냥 들어가 있어도 추운데 거기에 물이라도 끼얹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오들오들 떨죠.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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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그래서 대동해모로의 일명 일초 난방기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것들 딱 장만을 해두시면은요, 애들 키우시는 집에서 애들 샤워시킬 때도 부담 덜 하시고, 그리고 어른이 우리 또 춥긴 춥잖아요.
그럼요. 맞아요.
그냥 강한 척 하지 마시고 추우면 춥다고 말씀하시고 이런 거 켜놓으시고 샤워하시면 좋아요.
<laughs> 네.
예.
아니, 이제 따뜻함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Made in Korea 국내 생산 제품 보내드리는데 이 시간 모델은 세 가지 모델이에요.
네. 자, 3구냐, 2구냐, 2구와 온풍이 함께 되는 모델이냐, 요것만 선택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자동 주문전화 연결하셔서 1,000원도 알뜰하게 여기 행사카드 5% 청구 할인 혜택까지 함께 누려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하시면 최종 혜택가 93,100원에 3구 선택 가능하시고요.
예.
무이자 5개월로 나눠내시면 월결제 금액은 18,620원입니다. 대동해모로의 순간 다목적 발열난방기 만나보시죠.
근데 너 때문에 매일 새로워. 조금 서툴러도 눈 감아줘 baby. 시간이 멈춘 것처럼 달콤해. 갑자기 날 떠날까봐 걱정돼. 처음부터 모든 걸 알 순 없겠지. 하지만 난 다 던져볼래. 자꾸 아찔한 이 느낌, 위험한 이 느낌, 내 손에 꼭 잡아줘. I want you. 흔들리지 않게 조금 더 뜨겁게 나를 꼭 더 안아줘.